스피커와 앰프, 올인원 오디오를 거쳐 액세서리까지 올해 소리샵에서 판매한 수많은 제품들 중 고객 여러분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제품들을 모아 소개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소리샵 총결산 오디오 부문별 베스트 쓰리 영상을 십이월 삼십일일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 소리샵 튜브에서 확인해보세요. 수많은 고객이 선택한 올해 최고의 인기 제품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기회. 하지만 거기서 끝나면 아쉽겠죠? 화제의 제품들을 가장 특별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특별 할인 이벤트까지 십이월 삼십일일 소리샵 튜브가 야심차게 준비한 올해의 마지막 타임세일 이벤트 놓치지 마세요.
안녕하세요. 오디오 평론가 오승영입니다. 평론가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참 꾸준히 질문들이 참 많고 질문의 종류도 다양해요. 아예 내가 이, 요만큼 예산으로 시스템을 꾸리고 싶다부터 해서 어, 스피커, 그냥 저기도 아니에요. 뭐 스피커를 그냥 나는 클래식을 잘 듣고 싶다, 스피커 추천해줘라. 클래식도 뭐 무슨 악기, 뭐 현악기, 관악기, 보컬이 아니라 그냥 클래식이면 클래식. 재즈, 그런 재즈도 뭐, 뭐 악기, 기타냐 아니면 뭐 그것도 금관악기냐, 또 뭐 빅밴드냐 아니면 솔로냐, 뭐 이런, 이런 것들 구분 없이 그냥 이렇게 물어보면 그냥 난감하죠. 그럼 다시, 다시 물어보죠 제가. 어, 그 중에 뭘 듣고 싶냐. 하여튼 이런 식으로 질문이 오가다 보면 어, 메일로, 쪽지로, 또 요새는 유튜브, 제가 하는 유튜브에 뭐 이렇게 댓글로 굉장히 다양한 질문들, 질문들과 이런 의견을 구하는 얘기들이 많이 오가는데, 그 중에 가장 이렇게 좀 패턴이 생기는 것들이 좀 있어요. 음, 패턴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동일한 질문들이 많거나, 제가 좀 이렇게 좀 그게 하루에 한 이십 건이 넘어가면 좀 이제 어떤 좀, 아, 요새 이런 것들을 알고 싶구나, 이렇게 좀 약간 샘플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것들이 좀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런 것들 중에 아, 의외로 이런 게 잘 알려져 있지 않구나, 이런 것들, 이런 얘기들을 좀 공유해보고 싶은 생각들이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뭐 제 개인 유튜브에서도 하고 있지만 소리샵 튜브는 조금 다른 버전으로, 그러니까 이런 거죠. 소리샵에서 할 수 있는 얘기들이 있고, 또 뭐 다른 집에서도 우리도 이런 걸 좀 다뤘으면 좋겠다 하면은 서로 좀 스토리가 달라지는, 그러니까 지금 주로 소리샵에 관련된 콘텐츠 이런 것들이 또 그룹이 좀 나눠지더라고요. 그런 것들을 하나씩 좀 정리해 가면서, 정리하면 좀 그렇고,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공유를 하고 싶고, 뭐 제 생각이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어 좀 이게 좀 답답한 부분들, 정말 잘못 알려져 있는 부분들, 이런 것들을 좀 서로 좀, 좀 정확히 좀 하나씩 짚어보는 그런 얘기들을 좀 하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좀 이론을 따지고 이렇게 오디오를 해석할 때 막, 자, 오늘은 앰프의 출력, 그다음에 스피커의 뭐 임피던스가 어쩌고 이런, 이런 얘기들로 접근하는 오디오가 있는가 하면, 저희는 사례별로 그게 막 중구난방이 될지언정 제일 궁금한 것들씩 하나씩, 아하 그렇구나 뭐 이런 거, 이런 얘기가 그냥 감탄이 저절로 나오는 그런 얘기들 좀 명쾌하게 하나씩 해본 시간을 마련하려고 합니다. 일단 정말 제일 여러 가지 굉장히 다양한 아주 집중이 되는 여러 가지 질문들이 많은데, 제일 흔한 질문 중에 하나가, 제일 흔하다고 하면 안 되지, 좀 가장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왜 큰 스피커인데 저음이 그 음이 그렇게 쿵쾅거리지 않고 이렇게 막 음이 크게 안 나오고 왜 작은 스피커인데 음이 크게 나오냐, 그런 것. 그게 이유와 자기가 잘못 쓰고 있는 거냐, 아니면 그 뭔가 그걸 좀 다른 쪽으로 개선할 수 있느냐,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그래서 뭘 골라야 되냐, 이런 질문들의 가장 큰 패턴 중에 하나가 작은 스피커와 큰 스피커의 그런 조금 이질적인, 원래 그렇게 해야 되는데 좀 반대로 나오는 현상에 대한 질문들이 많습니다. 오늘 그 얘기를 좀 한번 짧게 나눠볼게요. 작은 스피커하고 큰 스피커가, 어, 작은 스피커는 그냥 소리가 작게 나오고 큰 스피커는 크게 나와야 된다. 이게 잘못된 생각입니다. 어, 가장 좀 흔한 질문 중에 이 큰 스피커는 오백만 원인데 혹은 뭐 삼백만 원인데 요 요만한 게 왜 천만 원, 이천만 원이 되냐, 이런 질문들이 있잖아요. 그건 좀 더 뭐 더 많은 질, 뭐 많은 설명들이 들어가야 되지만, 근데 소리는 글쎄 작은 스피커 훨씬 더 쿵쾅거리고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 거냐, 그런 질문. 혹은 반대로 이런 것도 있어요. 큰 스피커하고 얘는 심지어 일억이야. 근데 저음이 안 나와. 왜 저음이 안 나오지? 대역은 내가 대역도 좀 공부해가지고 대역이라는 게 뭔 줄 알았는데 저음도 이십 헤르츠까지 난다고 해서 샀는데 저음이 안 나와. 이런 분이 있는가 하면 얘는 백만 원이 채 안 되는 스피커인데 저음이 팡팡 쏟아진다. 이거 왜 이러냐? 어느 게 맞는 건지 어느 게 더 나은 소리인지 심지어 구분을 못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면 비싼 스피커 살 필요 없죠, 그런 분은. 어, 짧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스피커를 고를 때 어, 첫 번째는 저음을 컨트롤하는 거, 저음을, 그 스피커의 저음을 이해하고 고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고음은 어떻게 해서든 나요. 그래서 고음이 전체 사운드를 좌우하는 거는 한 제가 보기엔 이십, 삼십 퍼센트? 삼십 퍼센트 넘지 않아요. 그거에 아주 깊이, 심도 깊게 난 정말 고음이 여기까지 들어야 된다 하는 분들은 진짜 일억까지 투자해야 되는 그게 삼십 퍼센트 영역이에요. 근데 진짜 나머지 칠십 퍼센트 이상은 저음이에요. 일단 저음이 컨트롤이 되고 안 되고, 이거는 좋은 저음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저음이 제대로 나오고 안 나오고를 결정해야 되는 게 칠십 퍼센트인데 그 의외로 많이 모르시고 고르는 경우가 많아요. 자, 근데 어떻게 골라야 되냐? 일단 그것부터 알려드리자면 내 공간을 보고 골라야 돼요.
이 내 공간에 저음이 맞아야 그 다음부터가 이제 해결이 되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그거를 고르는 방법은 일단 처음에는 직접 갖다 놓고 들어봐야 돼요. 갖다 놓을 수는 없으면 나 공간하고 비슷한 공간에서 그 스피커를 놓고 들어봐야 되는 그 방법밖에 없어요. 그리고 조금 이제 좀 소위 공력이 쌓이면 이렇게 스펙을 보고 가서 한 번은 들어봐야 돼요. 대충 어느 정도 공간에 들어보면 아, 이게 내 공간에 맞겠다 안 맞겠다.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들어가면 음색까지도 이게 나랑 안 맞는다 맞는다. 그리고 좀 더 들어가면 어느 앰프랑 써야 된다까지 이제 머릿속에 쫙 생각이 이어집니다. 거기까지 하면 이제 고수 소리 들을 수 있죠. 자, 다시 얘기로 돌아오면 그럼 자, 큰 소리가 나는 저 작은 스피커와 그 다음에 소리가 안 나는 큰 스피커의 차이는 뭘까요? 어, 간단한 원리로 저기를 하나 알려드릴게요. 그게 스피커 통하고 스피커 유닛하고의 관계. 저음은 딱 두 가지만 보시면 돼요. 저음이, 저음의 개념은 좀 이따 알려드리겠지만 보통 말하는 저음은 이 낮은 대역이라는 개념과 양감, 쾅 큰 소리가 이렇게 방을 가득 채우냐 아니면 음이 저음이 그 공간을 가득 못 채우지 하는 두 가지 포인트. 그 다음에 이제 다이나믹이라는 게 있어요. 이렇게 앞으로 소위 이 유닛이 앞으로 진폭이 커서 앞으로 쿵쾅거리는 느낌이 아주 박진감 있게 나오냐 아니면 그게 안 나오냐, 이 모든 거, 그 다이나믹, 그 다음에 양감, 그 다음에 대역, 이거를 모두 결정하는 게 사실 스피커 인클로저와 유닛 두 개로 결정이 돼요. 그래서 뭘 봐야 되냐면 이제 그거는 수치로 나와 있지 않은데 어, 스피커 유닛의 크기, 그 다음에 그 스피커 통의 구조를 한번 봐야 됩니다. 그걸 보면은 대략 알 수 있어요. 그러고서 가서 아, 이거 다섯 개를 한 두 개, 세 개로 좁힐 수가 있어요. 그걸 보면은 나한테 맞는다 안 맞는다. 그러고서 들어보면은 훨씬 더 효율적으로 고를 수가 있는 거죠. 음, 그게 왜 그렇게 다르냐. 그, 그 뭐 이런 얘기는 이렇게 깊이 들어가고 이런 거는 이제 이 시간에는 안 하려고 하는데 그건 하나 아셔야 돼요. 스피커의 Q 값이라는 게 있어요. 스피커의 Q 값이라는 게 뭐냐면, 자, 자연 상태에서 유닛이 진동을 받았어요. 그냥 이게 벽이 막히지 않은 그냥 허벌판이라고 생각합시다. 그러면 얘가 떨리는 이 정도, 이거를 Q 값이라고 해요. 정확히 말하면 큐티에스라고 하는데, 그거는 이제 자연 상태고 사람이 현실적으로 들을 수 있는 거는 통 안에 가둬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통 안에 넣었을 때는 이 진동이 달라지겠죠. 그걸 큐티씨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큐티씨, 그걸 이제 보통 Q 값이라고 하는데 이게 너무 크잖아요. 그러면은 진폭이 커, 커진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진동이 커지면 다이나믹은 좋아지는데 저음은 오히려 안 들리는 현상이 들립니다. 그게 신기하죠? 저음이 안 들려요. 그게 너무 크면 안 돼요, Q값이. 그러니까 너무 많이 움직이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반대로 Q값이 너무 적잖아요. 그러면 이게 적게 움직여서 어, 아예 그냥 음압이 낮아지는 거예요. 들리는 소리 자체가 크질 않아요. 다이나믹도 크지 않고. 그래서 Q값은 딱 중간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스피커 설계자가 그 Q값을 맞춰서 제대로 내가 귀로 들어서 이렇게 소리가 나야 된다라고 맞춰줘야 되는 소리가 그게 Q값입니다. 그래서 보통 Q값은 영 점 칠 정도를 맞추는 걸 가장 이상적이라고 해요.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Q값이 정확히 맞으면 이 앞으로 앞뒤로 진폭이 스피커 인클로저의 그 서로 함수 관계가 맞아서 저음이 쿵쾅거리게 잘 나오고 그 낮은 음도 원래까지 잘 내려가고 이런, 이런 소리가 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그게 연관이 돼 있는데, 자, 큰 스피커를 만들었는데 저음이 안 나온다. 사실은 두 가지가 있어요. 저음이 안 나온다는 얘기를 하시는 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정말 앰프, 앰프가 이 스피커를 진동을 많이 못 시켜서, 다시 말하면 Q값을 충분히 못 줘서 음압이 안, 안 나와서 적게 들리는 거예요. 그거는 그 스피커를, 스피커의 충분한 가치를 저음을 못 살리는 거예요. 그렇게 안 나오는 게 하나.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제대로 나오고 있는데 굉장히 큰 소리를 많이 듣는, 머릿속으로 그런 소리를 상상을 하고 샀던 스피커라서 자기 원래만큼 소리가 안 나와서 안 나온다는 분이 있어요. 자, 반대로 작은 스피커를 샀는데 스피커가 너무 쿵쾅거려서 와, 이건 정말 가격을 내가 진짜 한 십분의 일밖에 안 들어도 이렇게 좋은 스피커를 샀다, 이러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어, 스피커가 좀 저역이 왜곡이 돼 있다, 이렇게 말하는 분이 있거든요. 자, 양쪽을 보면 이거예요. 딱 어디서 경계가 갈리냐면 현장음을 이해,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의 차이예요. 그러니까 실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스피커의 저음을 어떻게 알고 있냐면, 음, 집에서 들은 옛날에 그냥 가전 수준의 스피커들이 있어요. 그 스피커들은 일단 소리를 굉장히 쿵쾅거리게 만들어요. 소리 다이나믹이 좋게 만들어요. 저역은 충분히 내려가지 않고 우퍼가 막 이만해가지고 낮은 음이 아주 내려가지도 않으면서 쿵쾅거리면 일단 저음이 잘 나온다고 사람들은 생각하거든요. 그 스피커에 굉장히 익숙해진 분들이 사실은 저희 세대예요. 그러면 저음이라는 건 그래야 된다. 근데 그게 언제 깨지냐면 실제로 연주장을 다니면서 공연을 다니면서 아, 내가 들은 소리는 오디오의 소리였구나, 음, 이제 알게 되거든요. 오케스트라에서 그렇게 막 대단한 저음이 나오지 않거든요. 오히려 실제 저음은 굉장히 강렬하면서 그렇게 꽉 아주 푸짐하게 방을 채우지 않습니다. 정말 짧고 진짜 눈앞에 있는 것처럼 들려지는 저음이 진짜 저음이라는 걸 알게 되고, 뭐 락 콘서트? 락 콘서트는 대부분 뭐 그, 그 공연장 자체가 열려져 있고, 그러니까 뭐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저음 자체를 일단 많이 내기 하는데, 거기서도 자세히 들어보면 진짜 저음이 있고요. 음색이 얼마나 정확하게 표현되는지는 그 장비 쓰는 거에 따라서 많이 달라집니다. 그래서 이런 저음에 대한 어떤 해상도, 저음의 어떤 정확도를 이해하고 나면 지금 작은 스피커에서 나오는 소리가 왜곡이 되어 있는지 실제 소리인지, 큰 스피커에 나오는 저음이 많이 나오는지 적게 나오는지 그걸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.
자, 이래서 큰 스피커가 야, 저음이 적게 나오고 작은 스피커가 큰 게 나오는 게 어느 쪽이 맞는지는 본인이 판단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근데 작은 스피커는 기본적으로 어, 실제 음에 가깝게 하려고 사이즈보다 사이즈를 뛰어넘는 저음을 나게 만드는, 그러려면 이제 가격이 좀씩 올라가겠죠. 이 우퍼, 주로 이제 저음 얘기니까 미드 베이스, 우퍼 쪽에 재질을 잘 쓰고 이 진폭을 굉장히 정교하게 계산을 하고 안쪽에 그 안쪽에 생긴 공진을 어떻게든 없애고 정확하게 재-, 재생을 하기 위해서 이런 기술들이 들어가면은 이제 작은 스피커라도 막 가격이 천만 원대, 이천만 원대를 넘어가는 경우들이 많고, 그래서 나오는 저역이 굉장히 정확한 저역이고요. 이쪽 스피커는 저음을 오히려 펑펑펑 나오게 하는 거는 큰 스피커도 한 백만 원에도 가능해요. 근데 그건 굉장히 제가 전에 전 시간에 얘기한 왜곡이라는 거에 대한 얘기했죠. 원래 음원에는 없는 그냥 듣기 좋게 그냥 나오는, 그 공연장을 간 분들은 굉장히 듣기 싫은 그런 저역이 나오는 그런 큰 스피커예요. 그건 사실은 과장되고 왜곡된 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건 싸게 만들 수 있어요. 저역을 펑펑 나오게 하는 건, 다이나믹과 양감을 많이 나오게 하는 건 그런 싸게도 만들 수 있다는 거. 그냥 딱 육면체 모양 갖추고 앞에 그냥 큰 유닛 가격 비싸지 않은 거 붙여도 나오는 저역입니다. 그래서 저역이 얼마나 저, 정확하냐를 본인이 알고 있어야 사실은 돈을 적게 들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작은 스피커부터 시작해서 아, 저음을 알면은 나 이제 좀 더 좋은 저음, 더 많은 다이나믹과 더 정확한 다이나믹과 더 큰 양감을 듣고 싶다. 그리고 심지어 저 이십 헤르츠까지 가는 피아노의 저 왼손 건반 끝도 듣고 싶다. 이러면 이제 몇 천만 원짜리 스피커를 사도 되는 거죠. 근데 실제로 그거를 거기까지 듣지도 않는, 평생 들을 일도 없는 분들이 일억짜리 스피커 사는 분들 죄송하지만 굉장히 많이 봅니다. 이쪽 대역이 이 스피커 왜 좋은지를 모르고 어 저역이 안 나와 이렇게 듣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. 사실 이런 얘기를 해드리려고 어, 이런 지금 아 그렇군 이런 얘기의 첫 주제로 이 스피커의 크기와 저음에 대한 얘기를 테마로 한 겁니다. 그 잘 고르셔야 돼요. 그래서 이제 다시 정리하면 음, 이런 거죠. 스피커의 저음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알려면 내가 쓰는 공간에 맞아야 된다는 거, 그 다음에 저음이 과장되고 왜곡이 있는지 아닌지를, 그때 이제 중요한 게 이거죠. 내가 정말 잘 아는, 내가 이 곡만큼은 정말 이 곡의 저음은 정말 잘 안다. 그게 퀸이건 아니면 뭐 무터의 바이올린이건 정말 제가 잘 아는, 장르에 상관없이 이, 이 저음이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아는 곡을 한두 개는 꼭 갖고 있어야 돼서 그 곡을 들어보면 알 수 있어요. 그런 곡으로 테스트해서 아 이건 정말 저음이 정확히 나오고 있다. 그럼 그걸 사셔야 돼요. 그게 안 되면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비싼 스피커 사실 필요 없다는 얘기죠. 그리고 비싼 스피커는 이렇게 해서 밟아 올라간 뭐 백만 원, 심지어 백만 원부터 시작해서 뭐 오백, 천 이렇게 가다가 아 이거는 천보다 나은 이천이어야 돼. 아 이건 이 스피커는 그 정도야. 그때 사시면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는 얘기입니다.
최근에 뭐 그 사례이긴 한데 케이에프의 Q 시리즈를 얼마 전에 시청했잖아요. 굉장히 특이했던 게 좋은 예가 될, 될 것 같아요. 큐 백오십이 있고 제일 막내 모델, 그 다음에 제일 위에 큐 구백오십이 있어요. 그 새로 이제 버전 up된 제품들이죠. 큐 백오십이 바로 위에 큐 삼오공보다 대역이 더 넓어요. 저음이 더 많이 내려가고 심지어 저음이 더 많이 나와요. 쿵쾅거리고. 얘는 왜곡이 된 걸까요? 그렇지 않아요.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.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전에 영상을 한번 보시면 나옵니다. <laughs> 근데 이쪽에 큐 구오공을 듣잖아요. 저음이 심지어 일오공만큼 많이 나오지도 않아요. 근데 굉장히 정확한 저역이라는 거. 큐 구오공을 중심으로 하면 큐 백오십은 작은 스피커이기 때문에 내가 좀 소리가 더 크게 나와야 돼 하고 그만큼은 살짝 튜닝을 한 그런 스피커입니다. 그래서 공간에 따라서 큐 백오십이 더 좋은 공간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하여튼 그런 예로 소리샵 제품의 예를 들자면 그게 아주 좋은 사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어, 스피커의 크기와 그 소리의 크기, 정확히 말하면 저음의 상관관계, 그래서 나한테 맞는 저음을 고르는 방법, 음, 아주 구체적인 것까지는 이제 뭐 이렇게 단시간 내에 얘기 드릴 수 없지만 대략 이렇게 칸을 나누는 방법, 음, 갈래를 타는 방법까지는 설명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. 음, 이렇게 해서 한번 가서 들어보시면서 골라보시면 오디오가 재밌습니다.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얘기는 오디오를 가지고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. 특히 비싼 거 사신 분일수록 더 그럴, 더 그럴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 않게 처음부터 이렇게 잘 밟아 올라가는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리고, 이건 뭐 대부분 제 경험상 그리고 제 주변에서 본 수, 한 오랫동안 보아온 얘기들을 좀 종합해서 드리는 그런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다음 시간엔 또 다른 더 재밌는 주제로 또 이렇게 허와 실을 이렇게 한 번씩 짚어보는 시간을 또 마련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